제삼자 뇌물이다 해가지고 삼성에 대해서 유죄 판결, 삼성 이재용 부회장도 유죄 판결을 그 부분을 했습니다. 그리고 롯데 이 부분도 제삼자 뇌물을 인정하고 에스케이에 대해서도 제삼자 뇌물로 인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자세히 보세요. 미국에 거액의 투자를 한 기업이 어느 기업이죠? 롯데죠. 이 롯데가 제삼자 뇌물로 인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께서 삼성과 에스케이를 직접 거명하면서 미국에 투자하라고 한국의 대표적 기업을 거명을 했습니다. 공교롭게도 트럼프 대통령께서 미국에 투자하라고 거명을 한 대표적인 한국 기업 삼성과 에스케이에 대해서 제삼자 뇌물을 인정을 했습니다. 희한하죠? 어떻게 미국에 투자한, 거액에 투자한 기업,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의 대표적인 두 개 기업 투자하라고 거명한
민국 방송
삼성과 에스케이에 대해서만 이렇게 제삼자 뇌물로 인정했겠습니까? 희한한 논리입니까? 이것이 공교로운, 공교롭게 들어맞은 겁니까? 바로 문재인 사법부가 제삼자 뇌물을 한 그 이유가 바로 제가 방금 언급한 그런 트럼프 대통령이 거명한 기업, 미국의 거액의 투자를 했던 기업만 제삼자 뇌물로 인정한 겁니다. 이게 이 대법원 판결 여러분들 신뢰할 수 있습니까? 아니죠. 그래서 아마 수많은 기업들이 기부 강요를 했다는 이 부분에 대해서 파기환송을 하게 된 것은 대법원도 우리나라 국민들이 이십사 년이다 이십오 년이다 형을 선고한 것에 대해서 태극기 집회에서 난리가 났고 우리 조원진 대표님을 비롯해서 이 태극 집회, 우리 공화당 태극 집회, 또 다른 태극 집회 보수 세력들이 신랄하게 비판했기 때문에 사실 역대 기업치고 다 공익법인 기부하도록 한 이 기업들 지금 문재인 기업도 지금 공익법인의 기업들로 하여금 기부 강요를 많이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에 대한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기부 강요 부분에선 이 다 무죄를 하, 하라고 파기환송시킨 거 아니냐. 그러나 제삼자 뇌물 부분에 대해서 삼성, 롯데, 에스케이에 대해서 제삼자 뇌물로 인정한 것도 도무지 납득을 할 수 없는 해괴한 판, 판결이고, 이런 취지로 한다면 문재인 정권의 공익법은 다 제삼자 뇌물로 인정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노무현 정권이 삼성 현대를 협박해가지고 구속하듯이 협박을 해가지고 일조 팔천억 재단기금 뜯어놓은 거, 이것도 모두 제삼자 뇌물로 인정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우리는 이 대법원 판결 결코 승복할 수 없습니다. 물론 기부 강요 부분 모든 기업에 대한 이 부분이 파기환송됨으로 인해 가지고 상당 부분 형량이 조절되겠지만은 완전한 무죄가 아닌 대법원의 짜맞추기식 이렇게 국민들의 규탄하는 여기에 놀라가지고 세상에 공익법인 갖고 가지고 징역 이십오 년 선고하면 이십사 년 선고하면 어느 나라 어느 국민이 어느 세, 외국이 이걸 인정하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판결에 절대 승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공화당 천만인 서명운동본부 우리 조원진 홍문종 공동대표님과 함께 그리고 보수단체와 순수하게 박근혜 대통령 구명운동을 하는 태극 집회, 또 미국의 교포들, 전세계 교포들과 함께 우리는 끝까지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김정은 문재인 정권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탄핵 배신 세력 심판하자!
심판하자! 심판하자! 심판하자!
트럼프 대통령께서는 문재인, 김정은에게 날개를 달아주는 이런 대북 협상은 하지 않을 걸로 보여집니다만은 우리는 트럼프 대통령께서도 경각심을 촉구합니다. 한미동맹 강화하자!
한미동맹 강화하자!
감사합니다.
다음 모셔볼 분은 우리 공화당의 당대표 비서실.